오늘은 고등학교 독해 쎄듀 교재고요. 파워업 독해 유형편 보라 독해 유닛 삼의 Make It Yours 이 번이요. 이십사 쪽 풀이 살짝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날 살펴보죠. 제목 찾기예요. 음, 자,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이 is increasing. 증가하고 있어요. 어떻게 증가해요? 이렇게. Magnet speed. 이게 엄청 빠른이라는 뜻이었어요. 목이 부러질 만큼. 엄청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데, 그리고 theoretically 하면 이게 이론적으로 라는 뜻이죠. 이론적으로 우리가 should understand, 이해해야만 돼요. The world better and better. 맞는 소리죠. 왜냐면 지식이 엄청나게 증가한대. 그러면 이론상으로 당연히 우리가 세상을 더 잘 이해해야 되죠. 뭔가 일반적인 논리잖아. 하지만 이니까 필자 생각이 여기서 이제 묻어난 거죠. 필자 생각이 뭐래? The very opposite is happening. 아주, 어, 아주 그 반대, 바로 그 정반대가 발생하고 있어요. 우리의 새로 알게 된 이죠. 아이들 여기에 new found는요. 어, 하이픈으로 잡히고 피피가 잡혔지 형용사야. 새로 발견된, 수동의 의미로 해석하시는 거죠. 새로 발견된 지식이 이끕니다. 뭘로? 더 빠른 경제적인, 사회적인, 정치적인 변화로 이끌어요. In an attempt to, 뭐뭐 하려는 시도로라는 투부정사가 붙어야 되죠. 이해하고자 하는 시도로. What is happening? 뭐가 발생할까? 라는 걸 이해하고자 하는 시도로 우리가 expand, 확장시키죠. 뭐를 이렇게 하면 지식의 양을 확장시켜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한다? 계속적용법이죠. Leads only to, 오직 이끈다. 뭘로? Faster and greater upheavals. Upheavals는요, 얘들아 격변. 어, 격변적인 상황 할 때 쓰는 말, 그지? 오직 더 빠르고 더 큰 격변, 혼란으로 이끌 뿐입니다. 그럼 여기서 필자 생각이 묻어난 거죠. 그것이 오직 이끈다. 더 빠르고 더 큰 격변의 혼란, 도가니로 빠뜨려버린다. Consequently 하면 얘들아 결론적으로잖아요. 그럼 이것 또한 필자의 주장이 묻어난 거겠죠. 우리가 뭐 한다고요? Are less and less야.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죠. 근데 지금 less니까 점점 덜 해낼 수 있다 라고 써있죠. Forecast 예측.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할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서 어, 옛날의 사례가 하나 나오네요. 자, 천십육 년도에는 상대적으로 쉬웠을 거야. 뭐가? 예측하는 게. 그럼 지금 예측한다, 미래 예측한다에 대한 부연 설명 잡아준 거죠.
어떻게 유럽이 보일지 천오십 년도에, 즉 한 삼십사 년 정도가 흐른 뒤에 유럽이 어떤 모양일지 예측하는 건 쉬웠대요. 이거 언제야? 과거지. Sure, 물론 dynasties 하면 왕조죠. 왕조가 might fall, 뭐 할 거야? 몰락할 거야. 그 다음에 사람들은 might rely on, 이게 의존하다죠. 의존할지도 몰라요. 농업에. 그쵸? 농경사회에. 여기 yet이 들어왔지? 하지만 스토리 돌렸죠. It was clear, 명백하대. That 뭐가 명백하대? 천오십 년대에 유럽은 would still be ruled, still이 들어왔지. 여전히 통치받을 거예요. 왕에 의해서. 그러니까 우리 대통령 바뀌듯이 대통령은 바뀌어도 대통령이란 제도는 유지되는 거잖아. 그리고 that that절이 또 잡혔죠. It would be 뭐일 거다? 농경사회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요 사실은 안 바뀐다. 즉 요거는 과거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잡힌 거지. 이렇게 해서 과거에는 예측하는 게 어땠다? 예측이 용이했어요 라는 말을 필자가 하고 싶었던 거지. In contrast, 전환이 발생했네. 반면에 지금은요? 지금이라는 말이 잡혔지. 그럼 요거는 근대에 대한 예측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겠죠. We have no idea. 어떻대요? 우리 예측할 수 없어 라는 말을 쓴 거지. Due to 뭐 때문에? Plenty of knowledge. 지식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뭘 예측할 수 없어? 어떻게 유럽이 보일지 이천오십 년대에. 그러니까 천 년이 흐른 지금 이 시점 어떨지 우리 모른다고요? We cannot say. 우리 말할 수 없어. 뭐를? What kind of political system? 이렇게 잡으면 무슨 종류의 정치적인 제도. It will have. 유럽이 가지게 될지. 아이고 아이고. 유럽이 가지게 될지. 또는 how its job market, 어떻게 유럽의 직업 시장이 will be structured, 구조화되어져 있을지. 우리 이런 거 알 수가 없어 라고 했고요. its는 유럽 대신한 거죠. 여기 음, 된 것 같고 여기 유럽인 거고. 그러니까 이 뒤에 잡힌 것은 결국에 부연 설명인 거야. 요렇게 전체는 과거랑 근대를 어, 설명해주기 위해서 비교하는 시대별 상황을 넘은 거죠. 즉, 우린 노란색에서 끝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 노란색을 잘 보시고 선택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죠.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지식이 먼저야. 예측은 둘째야. 그럼 지식을 먼저 쌓읍시다? 아니지. 거꾸로 간 거야. 이거는 정반대로 간 거지. 필자는 지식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격변의 상황이 발생합니다. 예측이 어려워요. 했죠? 이 번 봐봐요, 아이들. Knowledge makes it possible. 지식이 가능하게 해준다고. 행복한 삶? 거꾸로 간 거지.
그 다음에 과거의 유럽이랑 미래의 유럽 같지만 달라요. 지금 유럽을 비교해 합시다야? 제목이? 아닌 거지. 왜? 우리는 명백하게 잡았지. 부연 설명에 걸렸다라고 잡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the more knowledge, 지식이 더 많아질수록 the harder, 더 어려워요. 미래 예측하기가. 사 번 잡히네요. 오 번 볼까요? The hidden booster, 숨겨진 부스터래. Of innovative knowledge development, 혁신적인 지식 개발의 어, 추진력, 추진제, 숨겨진 추진제. 어, 그게 뭐 지식이다라는 소리예요? 아닌 거죠. 그래서 사 번. 괜찮지? 어, 그래서 우리가 제목 찾기 유형에서 부연 설명이 앞에 걸린 경우 혹은 어, 두괄식, 중괄식, 미괄식에 대해서 배웠는데 얘는 중괄식이 잡힌 거야. 혹은 여기 앞에도 한번 내용은 나왔지만 필자가 전달한 건 여기 딱 들어온 거죠. 됐어요. 자, 파워독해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노랭이로 갈게요.